그렇게 되죠.
방도 완전히 그 침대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.
어,
하루에 두 번씩 와서 그 룸메이드가 청소를 해줍니다.
예. 어,
그리고 그 식사가 정찬 식당 같은 데 이렇게 가면은 그 퀄리티가 어마무지합니다. 그러니까 그냥 쉽게 이렇게 생각해 보시자고요. 우리가 양식을 먹으러 갔어요. 인천으로. 근데 그 인천의 한 호텔이 바다가 보여요. 바다 보이는 식당이에요. ocean view 식당이에요.
Ocean view.
그 식당에서 맨 처음에 식전 식빵이 나오고 빵이 나오고 에피타이저 나오고 본 음식 나오고 디저트 나오고 그렇게 극진하게 우리가 대접을 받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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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게 인천 어떤 호텔 가서 이렇게 먹으면은 1인당 얼마 나올까요? 스테이크를 먹었다. 아마 제가 볼 때는 20만 원 나올걸요?
아, 난 싼 데 먹었나? 10만 원 생각했는데. <laughs> 그 20만 나오겠죠, 진짜로.
예, 그렇게 나올 거예요.
예,
근데 그런 그 음식을 매일 저녁 먹고 아침, 점심도 세계의 모든 막 갖가지 음식이 나오는 뷔페 식당에 뷔페를 먹고 피자 무궁무진하게 공짜로 먹고 자주한 먹는 데가 지천입니다.
예.
근데 그런 걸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.
어, 하니까 그거는 진짜 알고, 아, 그러니까 그거를 아는 분은 계속 가는 거네.
그럼요.
예, 예.
저 같은 경우에도 처음 크루즈 탈 때 그랬었어요. 아, 똑같이 여러분들과 똑같이.
근데, 아, 잠깐만요.
네.
근데 뭐 하시는 분인데 이렇게 맨날 크루즈를 타시고. <laughs> 예.
<laughs> 아, 저는 원래 그 제조업을 해요. 제조업 사업을 하고, 그리고 그 뭐 가끔 이제 글도 쓰고, 뭐 강연도 좀 하고, 근데 이건 과외입니다.
아, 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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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그래서 이제 제조업을 하는데, 아, 이 여행 중에서 제일 재밌는 여행이 뭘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유여행을 하다 보니까 자유여행 중에서도 야, 크루즈 이런 게 있네.
아, 예.
여러분들하고 똑같이 저도 제일 매일 처음 할 때 여행사 통해서 했었어요.
와, 그렇구나.
그래서 그나마 여행사 통해서 크루즈를 탔는데도 그때 당시에 한 15년 전에 크루즈 처음 탈 때는 한 번 탈 때 와, 크루즈가 한 몇천만 원씩 드는 줄 알았어요.
와, 그니까, 그니까.
근데 타는데 그때 저도 한 3박 4일짜리 탔나? 근데 그때 한 100 몇십만 원, 200만 원 가까이 줬을 거예요. 근데 거기서 만난 크루즈 경험 있는 분들하고 얘기를 나눠보니까 야, 이 크루즈 너네처럼 타면 20만 원, 30만 원 탈 수 있는 거야.
오,
이게 웬일이야. <laughs> 야, 이거 한번 알아봐야겠다. 알아봤더니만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미 많은 분들이 저 이상으로 경험을 많이 해보시고 또 이런 여행을 해요. 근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 크루즈에 대한 제대로 된 걸 모르시니까 이걸 못 즐기시는 거예요.
그니까 나는 크루즈 여행을 몇 년, 몇 년, 몇 회를 하셨는지는 기억하십니까?
정확히 기억을 못 하는데요.
예.
한 30여 번 탄 것 같아요, 크루즈.
오, 30여 번.
예, 그래서 주로 이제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를 많이 탔는데,
아, 그 저쪽에 카라비안 그쪽에 있는 거?
예, 이제 거기가 이제 본사 거기 있고, 그리고 아시아권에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가 많이 다녀요.
본사고,
근데, 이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, 다른 크루즈에도 이제 그런 게 있는데, 타다 보면 마일리지가 쌓여요.
뭐, 예.
비행기처럼. 그 마일리지가 쌓이다 보니까 좀 높은 등급이 된 거예요, 제가. 그래서 처음 타시는 분들은 뭐 한참 타셔야 되겠지만서도 자랑을 좀 하자면은, 예, 크루즈를 타면은, 저한테 매일 그 4잔 아니면 4병의 술을 공짜로 줍니다.
아, 하셔도 됩니다. 뭐.
매일.
친하게 지내시죠.
<laughs> 그러니까 그 14불 이하. 그러니까 14불이면 우리한테 한 18,000원 정도 이렇게 17,000원, 8,000원 되죠?
음. 소주보다 나을 거 아닙니까?
그럼요. 그래서 그거를 4잔씩 줘요. 근데 저희 집사람도 같은 등급을 탈 때 그때 많은 여성분들이
오, 음,
아, 나 영어가 안 되는데 어떡합니까? 아우, 나 누가 말 걸면 막 떨릴 것 같아. 어떡하면 좋아요?
음.
한번 가보세요. 하루만 지나면은 다 해결됩니다.
맞아, 맞아. 예, 하루만 지나면 뭐 다.
근데 제가 크루즈를 한번 타서 아침에 조깅을 하려고 위에 이제 그 조깅 코스가 있어요.
음,
크루즈는 보통 쭉 도는데 우리나라 그 말씀하시는 여성분들이 밑에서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외국인들이 막 진행을 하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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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가지고 막 제가 저분들이 영어를 한마디도 못한다고 그랬는데 내려갔어요.
음,
그 사람들이 뭘 가져와라 뭘 가져와라 했는데 다 해요. 알아들어요. 그래서 아니 영어 못하신다면서요 했더니 아니 통밥으로 다 알아듣겠더라고요.
음, 음,
<laughs>
그러니까 안 해서 그렇지 하면 다 할 줄 아는데 참 그 주저주하는 그게 있구나.
그렇죠.
그러니까 무조건 가봐야 뭐 되는 그런 건가 봐요, 진짜로.
근데 또 하나 더 웃긴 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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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여성분들은 게 해결이 되는데 남자들은 해결이 안 돼요.
아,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. 예, 그거는 뭐, 예, 이제 방에서 죽어야 됩니다.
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. 몇 분.
그래서 그건 처박혀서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.
<laughs> 몇 분들한테 한번 물어봤어요.
그거는 예, 예,
남자들한테. 근데 왜 그런지 아세요? 남자분들이, 여성분들은 그런 게 없는데 이상하게 남자들은 내 와이프한테 쪽팔릴까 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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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말 못한다고. 주변 사람들한테 괜히 쪽팔릴까 봐. 아, 그 왜 쪽팔릴지 난 참 그렇더라고요.
기본적으로 제가 섣불리 결론 내리자면 이제 그 동남아는 그냥 일단 그 체험 입문용으로 좀 하시고 진짜 이제 하는 것들은 이제 좀 뭐 저 미국 쪽이나 아니면 지중해 그쪽으로 한번 뭐 하는 게 더 순서가 좀 맞을 수 있다.
예, 예. 그렇죠, 그렇죠. 네, 크루즈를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난 크루즈를 타고 싶은데 어디가 좋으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요.
음, 음. 아, 그렇죠.
그래 안 물어보실래요? 한번 물어봐 주세요.
제가요?
<laughs> 네.
아, 예.
네.
크루즈는 어디를 타는 게 좋습니까?
아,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저는 이제 반대로 제가 이제 여쭤보는 게 취향이 어떻습니까?
예. 예.
취향이 어떤 취향을 가지고 계십니까? 이렇게 물어봐요.
아, 복잡하다.
아, 왜 그러냐면은 아니, 크루즈만 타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가면은 기항지라는 데가 있는데, 예, 크루즈는 크루즈를 타서만 되는 게 아니라 크루즈는 저녁까지 가령 내가 이제 크루즈를 저녁에 탔잖아요.
취향까지. <laughs> 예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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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예.
그러면은 밤에 이동을 합니다. 그러면 아침에 다른 지역에 어떤 새로운 도시에 항구에 딱 도착을 하면은 아침에 내려서 거기를 관광을 하고 그리고 저녁에 다시 타게 돼요.
밤에. 아, 예. 어, 예.
그러면은 관광을 하잖아요. 그럼 내가 보고 즐기는 그 기항지도 중요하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그 취향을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
아,
우리나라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데는 유럽 쪽에 지중해 쪽을 참 좋아하세요.
아무래도, 예, 아무래도, 예.
그 왜 그러느냐면은 가면은 그래도 많이 봐야지. 어딘가 들려서 좀 특색 있고 많이 알려진 데를 가서 사진에도 좀 찍어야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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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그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그게 지중해 쪽입니다. 동부 지중해, 서부 지중해.
아,
그러니까 스페인 쪽, 바르셀로나에서 이제 프랑스 이쪽 도는 거하고 동부 지중해 같은 경우에는 뭐 아까 말씀드렸던 베니스에서 그 뭐 그리스 또 크로아티아 이런 쪽을 도는 이제 그런 코스예요.
음, 음, 음.
그리고 의외로 이제 서양인들이 많이 좋아하는 코스는 캐리비안 쪽입니다.
아, 그쪽이요?
예, 마이애미 그쪽에. 그럼 거기는 대부분이 멕시코 쪽 코주멜이나 자마이카나 뭐 아이티나 이런 쪽을 이제 돌아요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어렸을 때 봤던 버뮤다 삼각지대에 있는 그런 쪽. 가면은 야자수 그늘 아래서 뜨거운 햇살을 받으면서 살을 딱 태우는.
네네네네네. 음. 그렇죠. 그 사람들 태웁디다.
예, 우리는 그렇죠.
동양인은 다 그늘로만 들어가는데.
우리는 그렇게 있으면 한 시간 있으면 죽어요.
<laughs>
<laughs> 근데 무지무지 좋아해요, 그 친구들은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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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바글바글 됩니다, 아주.
예.
근데 거기를 이제 서양인들이 좋아하고 또 구경도 하고 크루즈도 좀 즐기고 싶다.
음, 음, 음,
근데 시차가 난 너무 힘들어 하는 분들은 호주, 뉴질랜드 그런 쪽 크루즈를 타시거나 그리고 저 알래스카 쪽을 타시거나 그러면 시차가 거의 많이 없고 아주 낭만적인 크루즈를 즐길 수 있는 이제 그런 게 나오죠.
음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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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
그러니까 이제 기항을 하고 거기서 하루 저 여행하는 거는 자유여행입니까? 아니면 또 옵션이 있습니까?
크게 이제 세 가지 방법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.
네네네.
하나는 크루즈 선사에서 크루즈를 타면은 그 친구들이 우리가 이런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할 테니까 돈 주고 사라.
네. 오케이. 네, 예, 예.
근데 비쌉니다.
그리고 거의 유럽이나 미국이나 쪽 가면 영어로 진행을 해요. 비싸고 영어로 진행을 하고. 그래서 별로 권장하고 싶지는 않아요.
음, 아,
두 번째는 유럽이나 미국 쪽에는 지금 우리나라 인터넷을 보면은 현지 가이드만 붙여주는 그런 여행사가 많이 있습니다. 이제 그렇게 해서 조인을 해서 관광하는 방법이 있고요.
음,
또 하나는 대부분 크루즈가 서는 데는 교통수단이 많이 발전돼 있는, 교통이 많이 발전돼 있는 그런 쪽이에요.
음, 네네네, 네네네네.
그러면 자유여행이 가능합니다.
음, 음,
대부분이. 그래서 자유여행이 제일 싸죠. 근데 대신 좀 위험하죠.
음,
왜?
음,
내가 그 시간이 늦어가지고 크루즈를 몇 시까지 다시 타야 된다. 그걸 어기면은 크루즈는 그냥 가버려요.
음, 음. 아, 어,
하기 때문에 그 계산을 잘해서 자유여행을 하는 게 제일 좋다. 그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.
혹시 배를 놓친 경험은 없으십니까?
저는 없는데요.
예, 예, 예.
가끔 가다가 이제 그 배를 놓친 경우를 들어요. 제 아는 분도 한번 놓친 적이 있고, 다음 행선지까지 가야 돼요, 본인이.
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배 놓치면? 아, 아하,
근데 유럽은 가능해요. 근데 미국이나 캐리비안은 불가능해요.
예.